안녕하세요, 소리지입니다. 자, 2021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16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양수 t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k의 값을 ft라 한다 그랬습니다. 실수 k의 값을 ft라 한다. 자, x equal k, 네, x equal k가 있죠? X equal k와 이 지수함수와 이 지수함수의 교점을 p와 q라 그랬고, 여기 q에서 다시 x축의 평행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을 R이라 그럽니다. 그랬을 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항상 같게 되도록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지수함수에서 우리가 지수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지수함수와 이러한 지수함수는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 있습니다. 자, y는 2의 2분의 x 플러스 3t라는 것은 이건 이렇게 쓸 수 있죠. 2의 2분의 1을 꺼내놓고 나면은 x 플러스 6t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걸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전체를 x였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2의 2분의 1의 x제곱, 2의 2분의 1의 x제곱승의 이 x자리에가 x 플러스 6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어떤 거? Y는 2의 2분의 1의 x승. 자, 이 그래프를 이 x자리에 x 플러스 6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t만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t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죠. 그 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 길이가 얼마다? 6t다 이런 이야기죠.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t만큼 평행이동시켰다는 이야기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6t라는 이야기죠. 어디에서 이렇게 그어도 항상 6t만큼 됩니다. x축 평행 그리게 되면. 자, PQ의 길이 오고 QR의 길이가 같다는 이야기는 이 PQ의 길이도 똑같이 6t가 된다 이런 이야기겠죠. 그죠? 자, 그래서 PQ의 길이를 구해보면 됩니다. 자, PQ의 길이 구하겠습니다. PQ의 길이 어떻게 구하죠? PQ의 길이라는 것은 K를 대입시켰을 때 값이잖아요. 그죠? 여기에다가 K를 대입시켰을 때 값, K를 대입시켰을 때 값을 빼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PQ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얼마죠? 2에 2분의 K 플러스 3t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뭐라는 거죠? 2에 2분의 K를 빼준 거죠. 자, 이 값이 얼마라고요? 6t라는 거죠.
이 y좌표 값에서 이 y좌표 값을 빼준 거. 그죠? 그 값이 6t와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건 이제 어떻게 되죠? 2의 2분의 k제곱. 자, 2의 2분의 k제곱이 양변에 있으니까 공통인수로 꺼내놓고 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2의 3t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죠? 자, 사실은 이제 뭘 구해야 되냐면 k를 구해야 됩니다. K를. 실수 k 값을 ft를 한다 했으니까 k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을 2항으로 양변을 나눠줄 겁니다. 나눠주게 되면 2의 2분의 k제곱, 이건 equal 어떻게 되죠? 이걸로 양변을 나눴기 때문에 2의 3t제곱 마이너스 1 6t 이렇게 되는 거죠. 양변에다 뭘 할 수 있죠? 로그를 취하게 되면 밑이 2인 로그, 자연 로그를 취하게 되면은 2분의 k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2분의 k equal 어떻게 되냐면 ln의 2의 3t제곱 마이너스 1 6t 이렇게 써질 겁니다. 자, 양변에 2를 곱하면 그러므로 k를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k equal 어떻게 되냐면 2 곱하기 ln의 2의 3t제곱 마이너스 1 6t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때 k를 ft라 한다 그랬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극한은 limit t 값이 0으로 갈 때 그랬습니다. 그렇죠? ft 그랬습니다. Ft란 건 지금 이거잖아요. 2 곱하기 ln의 2의 3t 마이너스 1. 자, 6t는 제가 2 곱하기 3t 이렇게 쓸 겁니다. 왜 그랬었는지 아시겠죠? 그렇죠? 여기 지수에 올라가 있는 3t 이것과 같이 이만큼이 이제 뭐가 되니까 1이 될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극한값은 뭐냐면 2ln 2가 될 것이고, 다시 쓰자면 ln의 2의 제곱에서 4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 문제는 뭐 이렇게 해결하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지수함수와 이 지수함수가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시켜서 겹칠 수 있다. 그런 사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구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X축 방향으로 정확하게 평행이동시켜서 겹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